날이 더워서 소들도 고생입니다. 선풍기 큰 걸 지금 두 대나 돌리고 있고 저쪽 세 대, 네 대. 야, 송아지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. 올해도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송아지들이 올해 또 많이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소들도 고생입니다. 이놈은 누군가 하고 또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오고 있죠. 일로 와봐라. 야, 24364 3617 어서 들어보던 수인 번호인데, 하여튼 소도 이렇게 귀때기에 번호표를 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3618에서 마이너스 1 3617번 누구더라? 하여튼 송아지들이 올해 많이 태어났습니다. 아주 귀여운 송아지, 며칠 안 된 것 같죠? 송아지들이 아주 귀엽습니다. 그렇지만 귀딱지에 이렇게 번호표가 다 있습니다. 귀여운 송아지들. 형이냐 누나냐? 형이네, 형. 날이 더워서 소들도 고생입니다. 선풍기 큰 걸 지금 두 대나 돌리고 있고 저쪽 세 대, 네 대. 야, 송아지들이 많이 태어났습니다. 올해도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송아지들이 올해 또 많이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소들도 고생입니다. 이놈은 누군가 하고 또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오고 있죠. 일로 와봐라. 야, 24364 3617 어서 들어보던 수인 번호인데, 하여튼 소도 이렇게 귀때기에 번호표를 달고 있습니다. 그리고 3618에서 마이너스 1 3617번 누구더라? 하여튼 송아지들이 올해 많이 태어났습니다. 아주 귀여운 송아지, 며칠 안 된 것 같죠? 송아지들이 아주 귀엽습니다. 그렇지만 귀딱지에 이렇게 번호표가 다 있습니다. 귀여운 송아지들. 형이냐 누나냐? 형이네, 형.